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가 얼마나 큰지 우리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어제 하루도 하나님 안에서 행복하게 살게 해주셨다가 오늘 주일, 아, 오늘 목요일 하나님 또 하루를 맞이해서 우리 하나님 앞에 나옵니다. 주님께서 너희 나온 모든 이들의 마음을 붙잡아 주시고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채워주시며 주님의 능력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주님, 오늘 하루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소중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스가랴 삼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 함께 읽읍시다. 스가랴 삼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같은 목소리를 함께 읽습니다. 시작. 대제사장 여호수아는 여호와의 천사 앞에 섰고 사탄은 그의 오른쪽에 서서 그를 대적하는 것을 여호와께서 내게 보이시니라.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예루살렘을 택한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이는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가 아니냐 하실 때에 여호수아가 더러운 옷을 입고 천사 앞에 서 있는지라. 여호와께서 자기 앞에 선 자들에게 명령하사 그 더러운 옷을 벗기라 하시고 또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 죄악을 제거하여 버렸으니 네게 아름다운 옷을 입히리라 하시기로 내가 말하되 정결한 관을 그의 머리에 씌우소서 하매 곧 정결한 관을 그 머리에 씌우며 옷을 입히고 여호와의 천사는 곁에 섰더라. 여호와의 천사가 여호수아에게 증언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네가 만일 내 도를 행하며 내 규례를 지키면 내가 네 집을 다스릴 것이요 네 뜰을 지킬 것이며 내가 또 너로 여기 섰는 자들 가운데에 왕래하게 하리라. 대제사장 여호수아야, 너와 내 앞에 앉은 내 동료들은 내 말을 들을 것이니라. 이들은 예표의 사람들이라. 내가 내 종 싹을 나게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너 여호수아 앞에 세운 돌을 보라. 한 돌에 일곱 눈이 있느니라. 내가 거기에 새길 것을 새기며 이 땅의 죄악을 하루에 제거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너희가 각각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 아래로 서로 초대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오늘 읽은 스가랴 삼 장 말씀은 육 장까지 기록된 여덟 가지의 환상 가운데 네 번째 환상입니다. 이전에 세 번째, 세 가-, 세 가지의 환상은 예루살렘으로 회복, 이것에 초점이 맞추어져 있었다면 오늘 본문에서는, 어, 새로운 영적이고 영적인 지도자, 그 대제사장인 여호수아에게 초점을 맞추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여호수아라는 사람은 두 가지의 의미를 지니고 있는 사람입니다. 먼저 장차 다가올 영적이고 정치적인 지도자, 마치 메시아의 피겨와 같은 그런 사람이 바로 여호수아라는 사람이라서 이 사람은 결국 예수님을 상징하는 사람이기도 하지만 이 여호수아라는 사람은 그때 당시에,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이제 일 차 포로 귀환을 함께 했는데 일 차 포로 귀환을 함께 할 당시에, 음, 그곳에서 대제사장 역할을 감당을 했던 사람이 바로 여호수아라는 사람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일 차 포로 귀환을 어떻게 누가 이제 이끌어왔나라고 하면 우리는 스룹바벨과 여호수아가 이끌어왔거든요. 그 스룹바벨은 정치적인 지도자고 여호수아는 종교적인 지도자, 이렇게 해서 이제 이끌어왔단 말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어, 이 여호수아라는 사람은 그 당시에 대제사장인 사람이기도 해서 대제사장이 될 사람이기도 했었고 아직 성전이 건축되지 않았으니까. 그리고 앞으로 또 다가올 메시아적인 피겨, 메시아적인, 어, 이, 이 완전한 그런 정치, 종교적인 지도자, 정치적인 지도자인 대제사장을 또 이야기를 해주는 사람이기도 합니다. 이 두 가지를 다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게 여호수아라는 사람의 이름입니다. 우리가 아는 그 여호수아는 아닙니다. <laughs> 우리가 아는 그 모세 후의 여호수아는 아닙니다. 오늘 본문은 대제사장 여호수아가 더러운 옷을 입고 천사 앞에 서 있고 그 오른편에서 사탄이 그를 정죄하며 서 있는 장면으로 시작합니다. 더러운 옷을 입고 있는 여호수아는 죄를 지은 이스라엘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이스라엘을 참소하는 자로 사탄은 그의 오른편에 서 있는 거지요. 이는 마치 법정의 모습을 연상하게 합니다. 그렇죠? 지금 검사고 피고인인 그런 느낌이 연상이 됩니다. 그러나 여느 법정, 법정의 모습과는 달리 판사는 오히려 고소한 검사를 책망하고 있습니다. 이를 넘어서 판사는 변호사 역할까지 함께 담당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게 되네요. 이 절의 말씀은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예루살렘을 택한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이렇게 말합니다.
본문에는 판사이신 하나님이 자기가 변호사를 자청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피고인 이스라엘 입장에 서 있는 이유에 대해서 자기가 예루살렘을 선택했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네요. 하나님께서 택하신 이스라엘, 이를 대표하는 대제사장 여호수아를 대적하는 사탄, 하나님께서 선택하셨기 때문에 그것을 대적하는 이 사탄을 하나님이 받아들일 수가 없는 겁니다. 이렇게 판사와 고소자 앞에 선 여호수아의 모습에 대해서 본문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 절의 하반절부터 삼 절까지입니다. 이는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가 아니냐 하실 때에 여호수아가 더러운 옷을 입고 천사 앞에 서 있는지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대제사장 여호수아라는 이름으로 대표되는 이스라엘, 이 이스라엘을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다라고 이야기를 하네요. 불이라는 것은 종종 바벨론의 포로 시기를 의미합니다. 그때를 이제 불같은 고난의 기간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따라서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는 바벨론의 포로기를 마친 구원받은 이스라엘을 의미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구원을 받아서 자유롭게 된 이스라엘이지만 아직은 그들이 더러운 옷을 입고 있는 거예요. 더러운 옷을 입고 있는 여호수아의 모습은 그 여호수아로 대표되는 이스라엘이 아직은 부정하다라는 걸 보여줍니다. 아직은 부정할 수밖에 없는 게 성전이 지어지지 않았거든요. 아직. 이제 성전을 지으라고 독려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아직은 지어지지 않았으니까 그때 당시로는 그 부정함이 사해질 수가 없었을 겁니다. 거룩하신 하나님과 부정한 이스라엘의 관계지만 하나님의 택하심과 하나님의 꺼내심, 하나님께서 택하셔서 꺼내셨다라는 이 사실을 통해서 비로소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게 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 여호수아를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천사들에게 명령하십니다. 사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자기 앞에 선 자들에게 명령하사 그 더러운 옷을 벗기라 하시고 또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 죄악을 제거하여 버렸으니 네게 아름다운 옷을 입히리라 하시기로. 하나님의 명령은 더러운 옷을 벗기라 라는 것이었습니다. 더러운 옷을 벗기라 라는 명령은 더러운 옷이라는 게 아직 부정한 이스라엘을 말한다 그랬으니까, 그렇죠? 이스라엘의 죄악을 제거하고 아름다운 옷을 입히기 위해서 그것을 먼저 벗기는 겁니다. 죄악을 제거하다, 옷을 입히리라, 이 두 가지 언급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백성을 위해서 직접 구원의 사역을 행하고 계시는구나 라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로부터 죄를 용서함 받은 것은 대제사장인 여호수아에게 그 이유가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역할을 이 사람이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친히 구원의 사역을 시작하셨고 하나님께서 친히 그것을 마쳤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앞에 용서를 받을 수 있게 되었다. 용서의 이유는 하나님이 친히 하셨기 때문이다. 이걸 이야기를 해주는 말씀이네요. 이런 환상이 이어지는 가운데 스가랴도 한마디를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었나 봅니다. 그래서 스가랴가 여기에 개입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요청합니다. 오 절입니다. 내가 말하되 정결한 관을 그의 머리에 씌우소서 하매 곧 정결한 관을 그 머리에 씌우며 옷을 입히고 여호와의 천사는 곁에 섰더라. 더러운 옷을 벗기고 아름다운 옷을 입힐 때에 정결한 관도 씌워달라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정결한 관이라는 건 대제사장의 복장으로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렇죠? 대제사장의, 대제사장의 복장 중에 하나로 여호와께 성결이라고 기록된 그 패와 함께 쓰여지는 모자로 여겨집니다. 스가랴는 요 주님께서 보여주시는 환상 가운데 끼어들어서 여호수아에게 대제사장의 관까지 씌워주십시오 라고 지금 요청을 하고 있는 거네요. 이런 요구를 통해서 스가랴는 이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대제사장이 분명하다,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대제사장이 분명하다라는 사실과 함께 이스라엘의 지위가, 여호수아로 대표되는 이스라엘의 지위가 대제사장으로서 확실하게 회복되었다라는 것을 지금 확증하고 있는 겁니다. 그때 이제 여호와의 천사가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칠 절입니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만일 내 도를 행하며 내 규례를 지키면 내가 내 집을 다스릴 것이요 내 뜰을 지킬 것이며 내가 또 너로 여기 서 있는 자들, 여기 섰는 자들 가운데에 왕래하게 하리라, 이렇게 말합니다. 이 말씀을 좀 자세히 뜯어보면 두 개의 조건, 그리고 그 두 개의 조건을 이루었을 때에 따르는 세 가지의 결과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주님의 길을 행하고, 두 번째로 주님의 규례를 지킨다라는 조건이 성립되면 그 결과가 어떤 결과가 나오나 하면, 첫 번째로 하나님의 집을 다스리고, 두 번째로 하나님의 뜰을 지킬 것이고, 세 번째로 하나님과 자유롭게 왕래하게 된다. 이런 세 가지의 결과가 나타나는 거네요. 두 가지의 조건을 지키면 세 가지의 결과가 나타나는 겁니다.
하나님의 집을 다스린다라는 것은 그분의 성전을 다스린다라는 의미로 영적인 권위를 가지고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연결하는 제사장의 사명을 지속적으로 행할 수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는 것이고요. 하나님의 뜰을 지킨다라는 말은 성전이 우상숭배와 죄악들로 인해서 더럽혀질 것을 미리 막는 사명을 하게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일 거고요. 마지막으로 하나님과 자유롭게 왕래할 수 있다라는 것은 제사장의 특권, 다시 말해서 일 년에 한 번 지성소에 들어갈 수 있었던 제사장의 특권과 성소를 마음껏 왕래했던 제사장의 특권을 누리게 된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두 개의 조건을 지켰을 때 나타나는 세 개의 결과, 이 세 가지의 결과는 모두가 다 이스라엘이 제사장으로서의 사명을 다할 수 있게 된다라는 언급하고 똑같은 말이 되는 거지요. 그리고 그 눈앞에 있는 여호수아가 또한 이스라엘의 제사장의 사명을 다할 수 있게 될 것이다 라는 언급, 이 두 가지의 중의적인 표현을 함께 해주고 있는 겁니다. 이 말씀은 이스라엘을 향한 조건 없는 하나님의 택하심을 기억하게 합니다. 이스라엘은 우상숭배, 점철된 죄악 이런 것으로 시간과 삶을 낭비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택하셨고 꺼내주셨고 더러운 옷을 벗겨주셨고 아름다운 옷을 입혀주셨고 정결한 관을 씌워주셔서 제사장 나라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이 모든 일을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그들에게 기회를 주시고 하나님의 도와 규례를 따름으로써 제사장으로서의 직무를 이어갈 것을 허락하셨습니다. 이스라엘에게 주어졌던, 여호수아로 대표되는 이스라엘에게 주어졌던 이 메시지와 똑같은 메시지가 저와 여러분에게도 주어졌습니다. 우상숭배와 점철된 죄악으로 시간과 삶을 낭비하고 있는 우리도 주님께서 택하셨습니다. 자기의 아들인 예수를 십자가에 죽게 하심으로 죄와 낭비의 인생으로부터 우리를 꺼내주셨습니다. 우리가 입기로 선택한 더러운 옷을 벗기시고 구원과 영생의 아름다운 옷을 입히셨습니다. 주님께 정결할 수 있는 능력도 허락해 주심으로 우리가 하나님과 세상을 잇는 제사장으로서의 면모를 갖추게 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에게 기회를 주셨고 하나님의 도와 규례를 따름으로써 제사장의 직무를 이어갈 것을 허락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주님의 도를 행하고 그분의 규례를 행하며 살아가십시오. 말씀이다 라고 이야기하면 그 자체의 권위를 인정하고 그것에 순종하며 좀 걸어가십시오. 그래서 우리의 삶이 베드로전서의 말씀에 나오는 것처럼 왕 같은 제사장의 모습이, 모습을 띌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가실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칠 절까지의 말씀이 끝나고 난 다음에 오늘의 말씀은 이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환상에 이어서 미래에 대한 약속, 미래에 대한 예언으로 오늘의 본문을 마무리합니다. 팔 절과 구 절입니다. 대제사장 여호수아야, 너와 내 앞에 앉은 네 동료들은 내 말을 들을 것이니라. 이들은 예표의 사람들이라. 내가 내 종 싹을 나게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너 여호수아 앞에 세운 돌을 보라. 한 돌에 일곱 눈이 있느니라. 내가 거기에 새길 것을 새기며 이 땅의 죄악을 하루에 제거하리라. 이러한 일련의 과정은 예언을 통해서 종말적인 사건으로 귀결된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여호수아와 그의 동료들, 이 사람들은 그때 당시를 살아가는 사람들이긴 했지만 이 사람은 하나님의 종말의 표징이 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오늘의 말씀에서는 예표의 사람이라는 말로 나오는데요. 이 예표의 사람이라는 말은 징조를 보이는 사람이라는 말입니다. 즉 대제사장인 여호수아는 진정한 구원자인 메시아를 예표하는 것이요. 오늘 본문에서는 그 진정한 구원자를 싹과 돌이라는 이미지를 통해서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싹이라는 것은 예레미야의 이 예언을 인용한 겁니다. 예레미야 이십삼 장 오 절입니다. 내가 다윗에게서 의로운 가지가 하나 돋아나게 할 그날이 오고 있다. 나 주의 말이다. 그는 왕이 되어 슬기롭게 통치하면서 세상의 공평과 정의를 실천할, 실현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요 말씀이. 오늘의 말씀에서는 싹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예레미야의 말씀에서는 의로운 가지라고 이야기하는데 이 가지와 싹 이 두 가지는 똑같은 단어를 씁니다. 예레미야의 말씀을 들었던 왕인 이 요야긴이라는 왕의 자손 중에서는 어느 누구도 왕위에 앉지 못할 것이다. 하지만 그것과 그 메시지를 전하신 분과 동일한 하나님은 다윗에게 한 의로운 가지를 일으키시고 그는 정의로 다스리며 자기 백성에게 구원을 가져다 줄 메시아가 될 것이다. 이렇게 약속하고 있는 게 예레미야의 말씀이거든요. 오늘의 본문에서 언급된 싹이 그러한 인물입니다. 바로 메시아를 이야기하는 거죠. 대제사, 대제사장인 여호수아는 그런 메시아를 예표하고 있는 겁니다.
돌이라는 어, 상징도 또 다른 메시아의 상징이었습니다. 메시아는 그를 대적하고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거치는 돌이었습니다. 사람들에게는 버림받은 돌이었지요. 그러나 그를 의지하는 자들에게는 영원한 반석이 되었습니다. 피난처가 되셨습니다. 교회에는 모퉁이 돌이 되셨고 교회의 기초석이 되셨습니다. 이 돌에는 일곱 개의 눈이 있습니다. 일곱이라는 숫자는 완전함을 의미하는 숫자잖아요. 결국 이 돌의 돌은 무한하고 전지전능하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무한한 메시아의 사역은 이 땅의 죄악을 하루 만에 제거하겠다라는 약속으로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말씀에서 이야기하셨던 것처럼 하루 만에 제하셨지요. 십자가에 죽으신 그날 이 땅의 죄악들을 제하게 되셨지요. 이러한 메시아의 사역을 이야기하고 난 다음에 마지막으로 그것으로 인해서 그 사역으로 인해 평화와 번영이 누려지게 될 것이다 라는 걸 또한 약속합니다. 십 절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너희가 각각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 아래로 서로 초대하리라 하셨느니라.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는 이스라엘에서 평화와 번영을 상징하는 흔한 표현이었습니다. 이 두 개가 돈이 되는 것이었거든요. 그래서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가 열매가 잘 맺힌다. 그러면 그 해는 풍성해진다 라는 이야기하고 똑같은 말이었습니다. 평화와 번영의 모습이 그들에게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 아래로 서로 초대할 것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복이 자기에게 이르러서 거기에서 다 머물러 있는 상태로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복이 흘러갈 수 있도록 서로에게 나눌 수 있도록 넉넉하게 된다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네가 복이 될 것이다 라는 이 창세기 십이 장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모습을 그리고 있습니다. 근데 이 모든 일은 그날에 이루어진답니다. 어떤 날이요? 하나님의 날에, 종말의 때에 이루어질 거다라는 말씀이네요. 정리하면 이 환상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정결함과 회복이 일어났고 이러한 회복이 종국에는 완전한 평화로 이어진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메시지로 전달하고 있는 본문입니다. 그리고 이 완전한 평화를 위해서 하나님 나라의 때에 종말에 일어날 완전한 평화를 위해서 싹이시고 돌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기꺼이 자신을 낭비해 주셨음을 우리는 이미 알고 경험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거룩한 낭비 끝에 우리에게 남겨진 소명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제사장으로서의 우리는, 어, 우리, 우리로, 제사장으로서의 우리의 사명입니다.
다시 말해서 구원의 은혜가 입혀지고 그 구원의 은혜 끝에 온 세상이 평화와 번영으로 이어진다는 오늘의 말씀의 흐름에서 구원과 평화 모두가 하나님의 역사하심이라면 우리에게는 오늘 본문 가운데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딱 하나인 겁니다. 나머지는 다 하나님이 하시는 거라. 우리에게 주어지는 건 딱 하나입니다. 칠 절의 말씀이요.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네가 만일 내 도를 행하며 내 규례를 지키면 내가 네 집을 다스릴 것이요 네 뜰을 지킬 것이며 내가 또 너로 여기 서 있는 자들 가운데 왕래하게 하리라. 온 세상 가운데 가장 많은 낭비를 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은혜를 입은 우리가 제사장으로 이 땅을 살아가며 하늘과 땅을 잇는 다리가 되기 위해서는 바로 주님의 길을 따르고 그의 규례를 지키며 살아가는 것, 요것 하나가 남게 되는 겁니다. 나머지는 하나님이 하시니까요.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우리의 삶의 단면들을 하나하나 주님과 함께 지어감으로써 우리 삶의 여정을 예수님과 맞추어 가고 닮아갈 때 우리가 맺어가는 열매, 곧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 아래에 주님의 사람들을 서로 초대하여 번영과 평화의 천국 잔치를 모든 사람들과 함께 누리게 될 겁니다. 오늘의 말씀이, 특히 칠 절의 말씀이 오늘 하루 여러분의 삶에서 사라지고 경험되는 하루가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합시다. 사랑하는 하나님, 네가 만일 내 도를 행하며 내 규례를 지키면, 주님, 이것 하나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네요. 주님, 나머지는 다 하나님이 하신다. 더러운 옷을 벗기시고 새로운 옷을 입히시고 머리에 관을 씌우시는 거 다 주님이 하실 거고, 우리의 삶의 죄악을 없애시고 우리의 삶을 주님의 십자가로 인해 부활로 인해 회복시키시고 주님의 나라로 이끄시는 거 다 주님이 하실 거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딱 한 가지, 내 도를 행하며 내 규례를 지키며, 주님, 우리가 그것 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그 삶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왕 같은 제사장, 하나님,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이어주고 우리 하나님의 나라에서 그 들어오지 못한 이들을 서로 초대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